안녕하세요. 사회생활 44년차 은퇴한 현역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얼마 전 마이크로소프트에 신청했던 디자이너 체험 대기자 리스트에서 당첨이 되었다고 통보가 와서 디자이너를 사용해 보고 있는 중인데요. 그 소감을 짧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시작 화면인데 여기 보시면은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묘사해 주십시오 되어 있는데, 여기 조금 연하게 있는 거 보면은 4월 1일 날 론칭하는데 인스타그램 포스터용으로 사용할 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그냥 아무렇게나 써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디자인을 인공지능이 적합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이미지 이제 generator로 넘어가게 되면은 봄이니까 추천해 주는 방식으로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은 인공지능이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 준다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인공지능으로 이미지 생성하는 부분이 보편화되다 보니까 모든 디자인 기능에 이미지를 생성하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입력을 하시면은 이 인공지능이 적합하다고 판단이 되는 부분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몇 가지 안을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은 그 부분을 바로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customize를 해서 디자인을 이제 여기에 추가로 여러분이 가지고 디자인한 있다면은 uploading을 통해서 기구라든가 컴퓨터라든가 전화기, 뭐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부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MS에서 제공하는 것 중에서 만들어서 선택을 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비디오가 있거든요. 그래픽, 다양한 사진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적합하다고 선택을 하실 수 있고, 전문적으로 하시게 되면 제품 사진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실 거고요. 비디오를 예를 들어서 촬영을 짧게 해 놓으신 부분이 있다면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비디오를 가지고 와서 이 부분을 대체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새로운 테크닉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공하는 이미지인데, 사진의 내 미디어 쪽에서 이런 아가씨 소녀의 선택해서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 계단에 있는데 전체 모습이 아니어서 다시 취소하고 제가 이렇게 걷는 모습이다 이렇게 하는 모습으로 걸어오는 이미지 중에 하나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선택을 하시고 이 부분을 배경을 제거하시면은 실제로 워킹하는 모습이 되시는 거죠. 색깔을 맞추셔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서 다운로드를 하시는데, 세세한 기능들은 여러분들이 체험을 나오면 출시가 되면은 해보시면 되는데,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 일부 먼저 디자이너의 출시를 예고하면서 이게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엄청난 기업이 이걸 출시한다고 하니까 기존의 디자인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일자리를 위협하겠다 아닐까 이래서 크게 부각이 됐던 부분을 보기는 했는데, 제 생각에는 그렇지는 않고요. 실제 사용해 보니까 기존의 기능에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는 그 기능 이외에는 이 강력하다, 파워풀하다 느낌은 사실 받지를 못했습니다. 어떻게 진화가 되고 발전이 될지는 두고 봐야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의 베타 버전 상태로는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의 일손을 좀 들어주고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다는 정도까지는 되겠는데 일자리를 위협할 정도는 아니고요. 물론 이제 계속 앞으로 이게 진화가 되면은 코딩을 통해 AutoGPT를 가지고 자동화시키거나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이 사실은 더 위협적인 거지, 디자이너라는 서비스 상품군 하나가 디자이너들의 영역을 침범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게 아니냐, 제 소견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